안녕하세요. 주식훈련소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사십칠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요, 어, 제가, 어, 한 일주일 정도 영상 안 올렸죠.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고, 음, 음, 그 다음에 좀 시장의 단기 이벤트들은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분간은. 어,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시장이 움직일 것인가, 어, 약간 중기적인 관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가장 베이스는 미국 주식시장이고요. 어, 그 다음에 그걸 따라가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미국 주식시장입니다. 자, 일단은 이번 달에, 아, 어, 이번 달에 손실 전환을 했어요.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저번 달에는 수익으로 했고, 저저번 달에는 벌고 있었는데 왕창 깨졌고, 근데 이번 달도 이제 손실 전환을 했는데, 어, 십팔 일, 이십 일 이날 큰 손실을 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에스엔티 에너지라는 종목을 사 모으고 있다고 했는데, 어, 그거는 제가 시세를 기다리려고 했던 종목인데 어떤 다른 종목 때문에 그거를 크게 베팅을 했거든요. 어떤 다른 종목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까지 손절을 빨리 하게 되면서 좀 손실 금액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시월 십팔일의 일이고, 이제 이십 일 들어서 이제 미수를 써서 샀기 때문에 시간 손절을 해야 돼서 이제 육 퍼센트라는 손절을 했습니다. 사실 이날 본전에 나올 자리가 있었는데 저는 눌렸다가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음, 뭐 어쩔 수 없이 시간외에서 손절을 했더니, 어, 종가보다 한 이 퍼센트 더 손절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뭐 아쉽게 됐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 공략했던 종목이 지금 계속 며칠 연-, 며칠 음봉이 나왔는데, 어, 이제 가야 될 자리 같다. 그래서, 어, 다시 매수를 했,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천만 원 정도 매수를 했고, 어, 어제도 샀는데 이게 안 찍히네요. 판 게 없어서 안 찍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오늘 나눠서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랑 모레 나눠서 혹은 한 삼 거래일 정도 나눠서 좀 매도를 할 건데, 어, 그 종목은 좀 수익 실현한 다음에, 어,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뭐 일단 올라갈 것 같은데 뭐 확실하지가 않아서, 음, 여기서 이제 완전히 깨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기가 싫어서 일단 비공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확신을 가지고 매수를 했다. 그쵸? 평소에 이천만 원, 천만 원 정도 매수를 하다가 이날 삼천사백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풀매수를 미수 몰빵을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한 종목으로 이렇게 된 겁니다. 다른 날들은 사고 판 게 있으니까 한 종목에 뭐 오백만 원, 많아도 천만 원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거는 지금 하나에만 삼천이 거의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날 좀 심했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큰 손실이 나게 됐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쉬었던 이유, 어, 말씀드렸고요. 어, 이제 시장 얘기를 잠깐 해보면, 뭐 국내 주식 시장은 뭐 일단은 제끼도록 하고요. 어, 미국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이번 주, 아, 저번 주 금요일에 미국 옵션 만기가 끝났기 때문에, 어, 저는, 음, 그 변동성 이후에 상승 흐름, 상승 흐름 보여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어, 이제 만 이천백육십칠과 지금 자리에 이 중간값 정도까지 반등할 자리가 있습니다. 지금 어, 우연히도 이 추세선과 좀 추세선 저항과도 이렇게 딱 맞는 자리가 지금 딱 걸쳐져 있네요. 그렇게 해서, 어, 일단은 경로가 어딨냐, 여기까지 갈 것 같다는 거죠. 어, 뭐 눌렸다 가든지 해가지고 일단 이 추세선을 맞으러 갈 것 같다는 건데, 근데 아유, 지저분하네. 그 다음에 이제 시장 방향이 나올 거예요. 근데 항상, 어, 시장이라는 게 뭐 눌림목 조정 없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파동을 그리면서 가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 도착을 했을 때 이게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어, 그걸 움직임을 잘 봐야 돼요. 얘가, 어, 눌렸다가 가려는 건지 아니면은 눌리는 게 아니라 그냥 내려 꽂으려고 번지대를 만드는 건지, 이거를 잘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거는 한 일, 이 주 안에 그 움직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도, 어, 뭐 시, 시월 월봉 마무리되고 십일월 월봉 시작할 때쯤, 어, 뭐 한 다음 주쯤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음, 그 다음 주쯤에 아마 시장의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일단 상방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뭐 보수적으로 매매를 한다면 어, 시장 방향이 나오고 나서 주식을 사기 시작해도 충분하고요. 지금 조급하게 어, 어떤 주식을 매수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지금은 단기 트레이딩, 짧게 짧게 수익 주면 매도하고 많이 떨어지면은 매수하고 이런 기계적인 매수 매도가 어, 유리한 구도니까 어, 그걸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십일월 되면은 다시 에프오엠씨 있고 어, 미국 중간선거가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이 또, 근데 저는 이제 정치적인 이벤트가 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시진핑 삼, 삼 년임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중간선거가 끝나면 음, 일단 시장에는 긍정적일 것 같아요. 뭐 공화당이 될지 민주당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불확실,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는 점. 어, 그래서 어, 중간선거가 끝나면 어느 쪽이 승리를 하든 어떤 경제 부양책, 어, 이 다시 스물스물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어, 양털깎기라고 하죠. 미국이 강달러를 이용해서 세계 각국의 자산시장을 조정을 주고, 어, 이제 무역수지 막 적자들 만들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뭐 신흥국들 힘들게 하고 있죠. 근데 예전과 같이 그런 완전 붕괴하는 사태가 일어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각국이 어느 정도 이러한 거를 대비를 해왔고 기초 체력이 있다고, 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예전처럼 완전 시장이 무너지는 그런 그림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시장이 다시 회복을 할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금리 인상이, 어, 동결이 계속 되다가 인하 시점이 올 텐데 그게 빨리 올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요즘에 보면 시장은 선반영이 엄청 빠릅니다. 시장의 흐름이 엄청 빨라요. 어, 그래가지고 시장은, 어, 금리가, 어, 뭐 인하되는 시점에 딱 반등한다? 뭐 그런 거는 맞지 않고요. 그 이전에 몇 개월 전에 그 움직임이 미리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 미국 주식은 이렇고, 어, 국내 주식은 그냥 간단히 말하면 저는 국내 주식 장기 투자가 어렵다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 물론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거 어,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 이런 것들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목표 수익 잡고 매수하는 건 괜찮은데 뭐 이거를 뭐 오 년, 십 년 보겠다, 뭐 이건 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미국 주식을 사시는 게 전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유리하다는 거는 수익률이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 국내 주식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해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비트코인도 또 똑같아요. 관점이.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은 분할 매수하기 좋은 시기다. 근데 알트코인은 함부로 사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알트코인이 얼마 전에 또 추가 하락이 나왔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이 관점은 여전하고요. 알트는 살 수 있는 시간이 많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이거 한 방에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모든 알트코인들 막 하루에 사십 퍼센트씩 오르고 이러는 날 쉽게 오지 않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을 분할로 사기가 좋아요. 비트코인은 떨어져도 지금 하락폭이 어, 제한적이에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차라리 비트코인을 사시고, 어, 비트코인 흡성이 일어나서 막 달려간다. 그러면 그때 알트 사도 안 늦습니다. 비트코인으로 본전이나 어느 정도 수익 확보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알트 사도 안 늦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제가 매수한 종목, 어, 수익으로 다시, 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